지금 그 시험 형태로 보는 것은 점수들을 테스트하기 위한 것이보다는 요 수업의 형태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답지도 작성하고 하는 것이니까 점수에 너무 크게 매이지 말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날이죠. 일단 요 수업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기본적인 수업들이 이제 이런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수업을 하게 되는데, 하나가 이제 기본서를 통해서 하는 수업이죠. 그죠? 9, 10 과정부터는 그 기본서를 통해서 하는 수업이 한 개로 통일됐습니다. 예전까지는 그 기본만 수업이 있었고 또 오후 2 and 2 수업을 통해서 기본서를 두 가지 형태로 수업을 했는데, 이제는 그 수업의 형태를 하나 통일시켰죠. 그래서 기본서를 통해서 하는 수업은 이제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죠? 월요일 날 오전, 화요일 날 오후에 하는 그 기본서 수업입니다. 이게 이제 요 수업이고, 사실은 이 수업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내용 속에, 기본서 속에 우리가 공부해야 될 모든 공무원의 국어에 대한 이야기들이 그 속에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수업을 사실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근데 이제 국어에서는 다뤄야 할 내용들이 좀 제법 많은데 작품들도 좀 많고, 그래서 이제 어떤 파트별로 좀 나눠서 공부를 좀 더 심화시켜서 할 필요가 있다 해가지고 이제 구상을 한 것이 이런 수업들이거든요. 이게 이제 기본서 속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문법도 있고 또 어문 규정 그래가지고 맞춤법도 있고, 그리고 한자도 있고 또 문학과 비문학 지문도 있고 있지 않습니까? 이 내용들이 사실 기본서 속에 있는 큰 파트들입니다. 이걸 좀 더 심화시켜서 이렇게 나눠서 하는 수업들이 이 수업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 수업을 같이 병행해서 하거나, 그러니까 아니면 요 수업을 끝내고 요 수업만 따로 심화시켜서 수업을 듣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데, 크게 이제 기본서를 통해서 하는 수업은 그렇게 정리가 되고요. 요 심화 이론, 소위 이제 테마 특강이죠. 테마 특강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제가 각 과정별로 진행을 합니다. 그 과정이 요게 이미 지났습니다. 7, 8 과정을 통해서 했고, 요 과정은 11과 12월 달, 그때도 요 과정을 수업할 것입니다. 이미 건 지나갔고요. 지금 이제 9, 10월 과정이니까 9, 10월에는 요 과정에 수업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9, 10 과정입니다. 근데 이제 시기상 사실 이거 뒤에 1, 2월 달에 이 수업을 해야 되는데 아마 1, 2월 달부터는 수업의 형태가 좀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지문을 통해서 하는 수업은 크게 두 가지 형태의 수업이 있는데, 하나가 많은 작품을 보는 시간이 있고, 하나가 지문에 관계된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지문에 관한 문제에 답을 맞추는 요령을 익히는 수업이 있거든요. 두 가지 형태의 수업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우리가 시험에 임박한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지금은 많은 작품을 보는 시간이 좀 필요해서 지금 이 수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8주 과정으로 아마 제 마음에는 한 6주 정도가 문학에 관한 문제일 것이고 한 2주 정도가 비문학적인 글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할 것인데, 하여튼 요 시기에 최대한 많은 작품들을 공부하게 될 것이고요. 아마 내년 넘어가면 다시 지문특강이라는 이름으로 수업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아마 한 4주짜리의 수업이 될 것입니다. 그때는 문학과 비문학에 대한 문제에 답을 맞추는 요령을 위주로 제가 수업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해에 지문특강은 한 2번, 많으면 3번 정도 이루어지는데, 하여튼 올해 남은 시기 동안에 지문특강은 요 90 과정 한 번밖에 없고 요 과정을 통해서 최대한 많은 작품을 제가 다루게 될 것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은 또 지문특강이 혹시 열리게 된다면 4주짜리로 답을 맞히는 요령을 중심으로 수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미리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과정은 제가 하고 있는 수업이 요 수업입니다. 내일 오전에 요 수업을 하고 그리고 요 수업을 통해서 좀 심화 테마를 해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12월 달에는 11, 12월 달에는 요거하고 요 테마를 가지고 수업을 해나갈 것이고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기본서를 완성해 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문제 연습을 통해서 완성을 마무리해 나가겠죠. 그래서 이제 일단 공부의 우선순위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기본서의 정리가 우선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이니까 공부의 시간을 작성할 때 요게 1순위, 요게 2순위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수업 맞습니다. 근데 이것은 제가 워낙 중요해서 매번 한 번도 거르지 않고 꼭 개강을 하거든요. 그래서 11, 12 과정도 1, 2 과정도 3, 4 과정도 연중 쉬지 않고 계속 이 수업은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최종 정리는 문제연습과 이 수업을 통해서 하게 되니까 이건 다음에도 수업을 하고 또 들을 기회가 있으니까 지금은 일단 요보다는 요것이 더 우선이다. 요건 지금 하지 않으면, 듣지 않으면 수업을 못 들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부 계획은 그렇게 짜시면 됩니다. 요게 1순위, 요게 2순위, 요게 3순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일단 국어는 되게 단순하고 쉬운 과목일 수 있습니다. 뭔가면 80점, 85점까지의 과정은 그리 어렵지 않거든요. 제 경험상 요거 있죠, 요거. 이렇게 언어적인 부분하고 한자 성어, 뭐 한자도 아니고 한자 성어요. 요거만 잡으면 무조건 80점, 85점까지는 되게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제 고득점 문제죠. 고득점, 90점 이상을 넘겨야 고득점이 되는데 그걸 위해서는 좀 어렵지만 이 수업을 해야 되고요. 이 공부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 초기부터 너무 한자 표기라든지 고유어에 대해서 너무 일찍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공부에 연륜이 쌓여도 점수에는 한계가 있어요. 절대 90점 이상 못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좀 어렵더라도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우리 기본서 속에 있는 내용, 수업에서 제가 언급할 내용들입니다. 나중에 수업을 통해서 기본서를 통해서 이야기할 것인데요. 그 내용들은 차분히 해 나가셔야 된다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사실 이것은 사실 이 내용에서는 이게 3순위에 불과해요. 3순위.
이게 1순위입니다. 일단 요 점수의 확보가 중요하니까. 그리고 합격 컷을 넘기기 위해서는 이 점수가 필요하니까요. 요 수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국어의 우선순위는 사실은 요거하고 요게 우선순위예요. 이게 3순위입니다. 근데 일단 우리 그 커리의 진행상 제가 이 커리를 지난번 과정에 했거든요. 7, 8 과정에서. 그리고 이제 90 과정이지 않습니까? 지난 과정에서 요거하고 요 과정을 했어요. 요 두 개 과정을 했고 7, 8 과정. 이제 지금은 90 과정이니까 90은 요 문화를 특강하고 요 수업을 지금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11, 12월 달 되면 다시 이 특강을 다시 진행할 것입니다. 문화를 하고 문법 한자요. 그렇게 진행될 것입니다. 요거요. 근데 사실 이거 제가 말은 3순위 그랬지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자, 그간 나왔던 문제 형태 한번 보십시오. 요 2017년도 요걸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이전과 그 이후로 구분되는데, 그 이전까지는 사실 언어적인 부분에서의 출제 빈도가 조금 더 많았거든요. 뭔가면 요것에 비해서는 문학과 비문학이 바로 지문 아닙니까? 요 지문들에 비해서는 사실 이 언어적인 부분에서의 출제 문항수가 조금 더 많았거든요. 근데 2017년도를 기점으로 그 뒤는 기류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문항수가 이렇게 주는 반면에 그만큼 요수가 늘어났어요. 요 한자 파트의 변동은 크게 없습니다. 보통은 두세 문제가 늘상 기본적으로 나왔거든요. 이 부분의 변동은 별로 없어요. 없는 문제는 요 부분의 문항수가 줄고 이 부분의 문항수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왜냐하면 이 부분이 좀 줄었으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근데 문제 푸는 시간은 조금 더 예전보다 좀 더 많이 걸리는 여하튼 그런 형태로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인도 분량이니까 보시죠. 20문제에서 여기 13문제, 그럼 이곳은 7문제 아닙니까? 그죠? 이게 12문제, 그럼 이것은 8문제 아닙니까? 심하죠. 이것은 14문제죠. 그럼 이건 6문제밖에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문제의 출제 문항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절대 소홀히 할 부분은 분명히 아니에요. 다만 이제 공부의 우선순위를 보면 이것은 3순위는 맞지만 여하튼 이것도 우리가 절대 틀려서는 안 되는 부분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반드시 우리가 짚고 넘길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수업을 제가 구성해서 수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하여튼 우리 이번 과정은 이만큼의 출제 비중을 가지고 있는 문학과 비문학 지문에 관한 연습들을 8주의 과정을 통해서 한번 해볼 것이다 말씀드리고요. 오늘 첫 번째 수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 수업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두 개의 자료인데, 하나가 문학 일반론적인 이야기, 하나가 실제적으로 이제 고전 문학부터 해서 문학이 작품이 시작될 것입니다. 일단 말씀드리고요. 제가 일단 머릿속에 그려보는 순서는 그렇습니다. 일단 고전 문학 작품부터 해가지고 그 고전 문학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시조, 가사, 뭐 한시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현대시 해서 크게 두 가지, 고전 문학 작품하고 현대시, 요 정도로 한 6주 과정의 진도를 내가 나갈 것이고요. 2주는 비문학적인 글에 대한 문제푸는 요령을 위주로 해서 수업을 해나갈 것이다 말씀드리고, 자, 오늘 본 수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